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금요일도 어김없이 달고나를 통해 인사게, 인사드리게 돼서 반갑습니다. 오늘 살펴볼 말씀은 여호수아 이십이 장입니다. 이 가나안 땅의 정복은 하나님의 말씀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여호수아는 백성의 지도자들에게 요단강을 건널 준비를 하라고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요단 동편 땅을 이미 분배받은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쪽 지파에게 선봉에 서기를 요청합니다. 여호수아 이십이 장은 이렇게 시작된 가나안 땅 정복과 땅 분배가 마무리되고 선봉에 섰던 지파들이 자신의 땅으로 돌아가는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 이십이 장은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한 신앙생활의 원칙을 알려줍니다. 그것은 무엇일까요? 이스라엘 백성이 가진 신앙생활의 제일 원칙은 하나님을 떠나서 살 수 없다는 신앙 고백입니다. 성도님들에게 신앙생활의 제일의 원칙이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요단강 서쪽 땅에 정착한 사람들이 전쟁을 준비하고 몰려온 것은 이들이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을 떠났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잘못된 것을 바로잡으려고 달려온 것입니다. 그렇다면 동쪽 땅에 정착한 사람들은 왜 그렇게 큰 단을 쌓았을까요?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는 실로에 가지 못할까봐 그 증거를 남기려고 했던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을 떠나서 살 수 없다는 확신이 있습니까? 그 확신은 어떻게 구체화하고 있습니까? 많은 사람이 하나님과 함께 살고 싶어 하지만 자기가 원하는 방법대로 하나님과 함께 살기를 원합니다. 과연 이것이 가능할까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고 그 말씀에 따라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떠난다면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어떻게 함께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나의 구원자로 고백하고 나의 주님으로 모시고 사는 것입니다. 그러하신가요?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말하지만 그들의 생활 속에서 예수님은 주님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결정하고요, 자기가 원하는 바를 이루는데 몰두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언약궤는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이었고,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엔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라 하는 원칙이 지켜져야만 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궤를 떠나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은 그 당시에 생각할 수도 없었던 것입니다. 오늘 여호수아 이십이 장을 통해서 나는, 이 나는 예수님을 따라 말씀대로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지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을 놓치지 않고 하나님의 그늘 아래 거하는 범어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